우와! 어, 나 처음 봐요. 헉, 너무 예뻐. 미쳤나봐. 근데 망고가 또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 아, 그만큼 이게 맛이 뛰어나. 효자네, 효자. 왜 애기들은?
한 번 먹었어. 오빠 어저께 하민이가 망고 먹고 싶대.
네.
애기 때문에 애기 때부터.
음. 아, 진짜 크다. 장난 아니다.
안녕하세요. Awesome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주 맛집, 카페, 제주 명소가 아닌 제주에서 귀한 몸값 자랑하는 과일의 여왕 애플망고 농장에 와봤습니다. 이곳은 제가 좋아하는 제주 언니의 농장인데요. 저는 애플망고를 맛있게 먹을 줄만 알았지 애플망고가 어떻게 재배되고 얼마나 달콤하고 어디에 좋은지 잘 모르거든요. 아마 다들 모르시겠죠? 과일의 여왕이라 불리는 제주 애플망고의 모든 것을 Awesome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엄청 많다. 근데 이게 다 익은 거야?
구십 퍼센트 익은 걸 따. 음.
아, 너무. 근데 언니 이거 진짜 크다.
나 지금 먹고 싶어.
이런 게 특이야, 특.
응. 이거 지금 다섯 개 있지?
어.
그럼 이게 오과야. 오, 이건 육과짜리. 그러니까 오, 육과가 이제 제일, 제일 최상품이야.
아. 어.
음.
그럼 오과는 얼마?
선물용으로. 오, 육과 똑같아. 십사만 팔천 원.
와우. 칠과는?
이게 만 원 싸. 십삼만 팔천 원. 칠, 팔과가.
오, 오.
그리고 구십과가 이제 십이만 팔천 원.
와, 근데 이게 진짜 크다.
음, 들고 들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만지지 마. <laughs> 상처나, 상처. 오늘 이거 다 나가는 거예요?
오늘 나가는 거예요.
와우.
무조건 당일 배송, 당일 출하예요. 당일.
그럼 이거를 사면 집에서 후숙해서 먹는 거죠?
하루에서 한 삼 일 정도.
아.
냉장 보관은 하면 안 되고.
밖에다 놓고, 어.
바나나처럼, 바나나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거 후니네에서 홍콩까지 가는 거예요? 애플망고가?
네.
헉, 어떻게 오더를?
그러니까 제주도 있는 지인분이 저희 거 사 먹고 너무 맛있어갖고 그 언니가 홍콩에 있으니까 소개시켜줘갖고 물건 받으니까 너무 좋다고.
아. 와, 그럼 그냥 개인이 매번 사 먹는 거야?
아니, 회사에서.
우와. 그럼 몇 박스나 나가요? 홍콩으로?
원래 한 얘기 나오는 게 지금 한 지금 현재 한 사백 박스 정도.
사, 사백이요?
그 호텔이 엄청 큰가 봐. 근데 그 박스를 손님용이 아니고 다 직원들 선물용.
아. 와, 되게 통이 크신 사장님이구나.
어. 그리고 그 금액은 중요치 않아.
와.
금액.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느냐 뭐 이런 거.
만 와도 되는 거야?
그리고 그 홍콩에서 한국 제품이 그렇게 인기래.
아. 어, 언니네가 정말 복이 많다.
음.
이걸 내가 먹어볼 수 있는 거야?
아, 지금 먹어보자.
대박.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응.
<laughs> 언니는 좋겠다. 맨날 이렇게 망고도 먹을 거 아니야.
뭐 맨날 무슨 나 이거 처음 먹어. 오빠 맞지?
아, 진짜?
원래 처음 먹어. 어, 집에 갖고 온 거 말고 농장에서. 과일이 끊기지가 않았어. 어.
진짜. 와, 애플망고 살려면 엄청 비싸잖아요.
자, 저,
집에서도 이렇게 안 먹었니? <laughs>
소영아, 지인 찬스, 지인이야.
아, 대박.
언니 망고 하잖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여기는 후니네 청송농원입니다. <laughs> 우와! 어, 나 처음 봐요. 언니, 이거 사이즈가, 야, 이게 이렇게 조그만데.
이제 알겠지? 이거는, 이거 한 칠, 유, 어, 칠과보다 크다.
칠? 더 크다.
어, 육과 정도 될 것 같아. 오, 육과.
<gasps> 그럼 얘 이만한 애가 이렇게 자라는 거야.
이거, 이, 아, 이거는, 아니, 다 자란 거야. 이건 미니 사이즈야.
어? 어머, 어머, 왜? 이게 끝이야?
어, 이거 끝이야.
헉?
여기서 이, 익으면 이거지 크기가 다 자라진 않아.
오. 아, 신기하다.
소영아, 이거 이렇게 한번 무, 살짝 무게, 어, 되게 무거워.
무게를 만져도 되나? 오, 진짜 생각보다 정말.
되게 무겁지. 어.
헉? 근데 미니, 오, 신기하다. 저게 다 자란 거구나.
어, 어, 그러니까 저 미니는 사, 어, 사실 팥지야.
아, 파치, 파치.
상품이 아니야. 어.
헉, 와, 이게, 와.
저게 수정이 안 된 거야. 저, 그래서 뭐가 작잖아, 씨가.
어, 그럼 언니 한 나무에 망고가 몇 개 열려?
어. 한, 우리가 이번에 잘 돼가지고 한 사십 개 정도 전후로 열렸어.
어? 와.
그러니까 이게 다 돈, 그러니까 돈다발이야.
그래. 와, 이거 진짜 돈다발이 많네.
어.
와, 언니 시집 잘 갔다. <laughs> 와, 대박. 어머, 언니. 와, 이렇게 나무가 몇 그루예요? 와, 너무 예뻐. 미쳤나봐. 근데 망고가 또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 언니, 근데 내가 지금 생각보다 덥진 않은데?
어, 그러네.
그냥 이렇게 계속 있으면 이제 완전 막 훅훅 찌는구나. 삼십오 도야.
오 도야.
어후. 하긴 이게 놀러 온 거랑 일하는 거랑 그렇지.
우리 금방 왔지. 여기서 일해봐. 한 세 시간 일해봐.
이게 너무 다르지. 내가 만약 여기서 일을 해봐. 완전 난리가 나지. <gasps> 와, 진짜 언니 부자구나.
저, 좀 들어봐.
<laughs> 와, 씨.
너 뭐 부자 좋아하네.
아, 내가 제주 이, 아, 이렇게 웬일이야. 와, 말이 안 나와. 와, 언니 진짜 예뻐.
그래서 나 매일 검, 검질매잖아.
야, 와. 야, 이거는 한 육가 오가 되겠다.
어, 이제 딱 알겠지?
어, 이제 알겠어. 그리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야, 진짜.
당이 꽉 찼어.
아, 그럼 당도는 얼마야?
이, 어, 십팔에서 이십일 브릭스 나가. 그러니까 이, 이 과일 중에 최고야. 그래서, 어, 여 과일의 여왕이라고 해.
진짜 과일의 여왕이구나. 이십 브릭스면 정말 단 거다.
어.
애플 농장에서 제일 어려운 점은 뭐예요? 운영하시면서?
수정하고 꽃 피우는 거.
아, 아, 그런 게 제일 힘들구나.
응, 그게 제일 일이잖아.
그러면 막, 아, 그 애플 농장은 언제 여름 과일인 거예요? 오, 육, 칠, 팔?
삼월부터 시월.
아, 그 시월까지 나오는 과일이구나.
그러니까 얘가 재배하기 나름이에요.
그 일일이 이건 다 수작업이네요?
그래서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매일 돌아요.
아, 매일.
매일 돌아야 돼요.
아, 진짜 고생이 많은, 진짜 몸이 귀한 과일이 많네.
어, 신라에서 칠 번, 칠 번가 다 가져가서, 어.
신라호텔에서? <gasps>
신라호텔, 롯데호텔 같은 데서
다요? 와.
상인분들이 망고 못 구해서 난리예요.
아니, 그럼 혹시라도 나의 유튜브를 보고 이거는 뭐 광고나 협찬이 아닌 영상이지만 사고 싶다 그러면 못 살 수도 있는 거네.
아, 살 수 있어.
아, 있어?
다 퍼주지.
<laughs> 없어.
살 수는 있는데 물량이 없으니까 가격이 높아요.
아, 아, 좀 안타깝구나.
그래서 작년보다 가격이 더 높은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아쉽지만 이 농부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거네요.
우리는 원래는 좋은 거야.
그래, 완전 풍년이네?
왜냐면 흉년, 풍년이어서. 근데 어, 다른 안 열린 데서는 이제 속상하고.
다른 곳이 흉년이고, 어머나.
우리가 작년에 그랬잖아요.
어, 작년에 우리가 그랬거든.
아,
우리가 작년에 실패해서
그럼 이것도 막 한 해 걸이 하는 거?
많이 안,
아니,
아, 그런
한 해거리는
아까
건 아니야.
아닌데,
말한 것처럼 수정이 하거나 꽃 피우는 그
수정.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그걸 잘했어.
일이
마지막으로, 어, 애플 농장 이 제주의 고귀한 과일, 어, 후니네 농장 어필해주세요. <laughs>
맛있어요. 다른 거.
다른 곳보다 맛있습니다.
네,
네.
그 성, 서귀포 상인이 와서 그렇게 말했어.
너무 맛있다고.
서귀포보다 맛있다고.
그 원래 서귀포가 더 망고가 잘 돼요?
잘 됐어요. 예, 재배비도 싸고.
더워서?
일조량이 좋으니까 이 도 차이가 나잖아, 제주시보다.
아,
근데 우리는 이제 그거 쫓아가려면 연료비를 더 투자해가지고 더 불을 잘 떼야 돼.
아,
근데 우리는 아버지가 연료비를 아끼지 않고 밤이랑 이렇게 계속 잘 떼.
계속.
그러니까 투자를 그만큼 잘 하고. 진짜 실한 과, 과육이야.
어, 정말.
어, 어, 원래 우리가 잘 된 거야.
하, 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아, 이제 곧 그 결실이 통장으로 쌓이겠죠.
돈을 만져줘야 되는데.
아, 네, 꼭 이렇게, 아, 그리고 후니네 농장은 제주 만약에 오시면 직접 와서 구매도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어, 그냥 직거래도 가능해.
어, 그러니까 오셔서 이렇게, 네, 어,
오빠가 말해. 오, 이,
자기 말 잘해.
말해주세요.
아니, 이 잘생긴 농부가 잘 맞이해 줄 거예요.
오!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파이팅!
<laughs>